포항CBS 기자들과 함께하는 뉴스 잇데이 시간입니다. 울진 산불이 발생한 지 한 달이 됐습니다. 산불 피해의 상흔은 아직 아물지 않고 있는데요. 문석준 기자와 관련 소식 살펴보죠. 문 기자, 울진 삼척 대형 산불의 공식 피해 면적이 나왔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달 발생한 울진 산불의 공식 피해 면적이 14,140헥타르로 집계됐습니다.
예.
산림청은 현장 조사 결과 피해 면적은 울진 14,140헥타르를 비롯해 삼척 2,161, 동해 2,735, 강릉 1,485헥타르라고 밝혔는데요.
예.
동해안 산불 전체 피해 면적은 20,523헥타르로 공식 집계했습니다.
예.
이는 서울 면적의 3분의 1, 그리고 여의도 면적의 70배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당초 피해 추정 면적과 비교해서는 울진은 4,323헥타르, 동해안 전체는 4,416헥타르 줄어든 수치입니다.
예. 게다가 산불 피해액은 1,100억 원이 넘고 또 복구액은 3천억 원에 육박하죠.
그렇습니다. 동해안 산불에 따른 울진 지역 피해 규모는 지난달 31일 기준으로 1,717억 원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예.
복구액은 2,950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강원 지역 피해액은 502억 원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지역별로는 동해가 243억 원으로 가장 많고 삼척 147억 원, 강릉 112억 원입니다.
예.
복구를 위해서는 1,301억 원이 필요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예. 더 큰 문제는 울진 산불 이재민인데요. 발생 한 달이 지났지만 아직 많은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 울진에서 산불로 피해를 본 주민은 327가구 466명에 달합니다. 이 중 집이 모두 파손된 주민은 248가구인데요.
예.
현재 이들은 덕구 온천 호텔을 비롯해 마을 회관이나 친척집 등에 머물고 있습니다. 경북도와 울진군은 마을별로 임시 주거시설 마련에 지난달 29일부터 이재민이 입주하고 있는 중인데요.
예.
북면 신화 1리에도 15개 동, 소곡리에는 9개 동 등 마을별로 임시 주거시설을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예.
현재 이들은 잠자리와 식사는 해결돼 당장은 걱정을 던 상태인데요. 또 옷이나 각종 생필품도 전국 각지에서 보내줘 해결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집이 모두 탄 만큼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는 막막한 상태입니다.
예. 하루아침에 집을 잃은 이재민들은 턱없이 부족한 이 주택 건축 지원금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죠?
네, 이재민들은 집을 새로 지을 걱정이 앞이 캄캄합니다. 현행법상 지원금은 집이 모두 불에 탔을 경우 1,600만 원, 절반이 소실됐을 때는 800만 원만 지원하는데요.
예.
불에 탄 집터에 새로 집을 지으려면 평당 건축비가 500, 600만 원 정도인 점을 감안하면 20평 기준으로 약 1억 2천만 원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필요한 비용의 10분의 1만 지원되는 겁니다. 턱없이 부족한 지원금에 빚까지 내야 할 상황이어서 주택 건축에는 엄두를 내지 못하는 겁니다.
특히 이재민 대부분이 고령자에서 고민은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이들 대부분은 집을 지을 돈을 마련할 엄두를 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이에 경북도는 정부 지원금만으로는 건축이 어렵다고 판단하고 성금을 주택 건축에 우선 배분하고 국비를 더 지원하는 방안을 중앙부처에 계속 건의하고 있습니다.
예. 이 동해안 산불이 역대 최대 피해 규모를 기록한 만큼 복구는 갈 길이 멀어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당국은 현재 불에 탄 잔해물 처리 등 긴급 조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복구 계획은 확정되지 않아서 아직 산림 등 응급 복구는 시작도 못하고 있는데요.
예.
피해 조사를 바탕으로 한 복구 계획과 비용이 확정돼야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달 초 복구 계획이 확정되면 오는 6월 우기가 시작되기 전에 응급 복구를 끝낸다는 계획인데요. 응급 복구를 하면서 다음 달에는 항구 복구 사업 계획을 수립해 자연 환경을 고려한 조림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예.
식재할 수종은 관광과 소득, 지역 특성을 고려해서 선정할 계획입니다. 또 산사태 발생 우려 지역에 사방 사업을 하고 산림보호 지역 생태 복원에도 나섭니다.
예. 이 동해안 산불로 울진 특산물인 송이버섯 농가에 큰 피해가 발생했지만 이게 규정상으로는 피해 지원을 받을 수 없어서 근심이 커지고 있죠.
그렇습니다. 현행법상 송이는 산림작물에 포함되지 않고 자연 발생 버섯이어서 지원에서 제외되는 겁니다.
예.
울진은 전국 송이 생산량의 10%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번 산불로 송이가 나는 소나무 군락지가 고사해 향후 20, 30년간은 송이 채취가 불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
산불로 인한 송이 농가 피해 규모는 약 1,500헥타르, 피해 농가는 900여 농가가 넘는데요. 울진군은 전체 송이 농가의 70% 이상이 피해를 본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이에 도와 군은 정부의 송이 채취가 불가능해진 농가 소득 손실 보상을 건의했습니다.
예.
하지만 아직 전례가 없어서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예. 게다가 이제 화마가 휩쓸고 간 지역에는 산사태도 우려되고 있죠.
그렇습니다. 울진은 경사가 급한 산이 매우 많은데요.
예.
주민들은 국지성 집중호우나 만약에 또 이런 태풍으로 산사태가 발생할 경우 상당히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예.
죽은 나무의 뿌리가 쉽게 썩기 때문에 집중호우가 발생하면 토양의 지지력이 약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이 빗물이 땅에 잘 스며들지 않고 썩은 곳에 빗물이 고여 산사태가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지난 2000년 동해안 산불 2년 후에 찾아온 태풍 루사로 강원 산불 피해지에서는 일반 산지보다 약 10배 더 많은 산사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예.
또 산불 피해지에서 사방 사업을 한 곳과 하지 않은 곳의 토사 유출량은 최대 3배에서, 최소 3배에서 최대 20배 이상 차이가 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이 토사 유출이나 산사태 등을 최소화하려면 사방 사업을 하루빨리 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예.
또 게다가 이 산사태는 물론 수질 오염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죠.
그렇습니다. 산에 심어진 나무는 녹색 댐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예.
하지만 나무가 타버린 산불 발생 지역에서는 수질 오염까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예.
불에 탄 나뭇가지 등이 하천과 해양으로 휩쓸려 들어가면 수질이 오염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알칼리성을 띤 잿물의 독성으로 물고기 등이 집단 폐사하면 수중 생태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예.
또 비가 내려 잿물이 바다에 유입되면 해삼이나 미역이 녹거나 폐사할 수 있는데요. 이에 울진 지역 일부 바닷가 주민들은 산불이 난 뒤 비가 오기 전에 미역을 서둘러 채취하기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군요. 이번 산불 발생 원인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왔었는데 원인 규명이 이루어졌습니까?
네. 아쉽게도 산불 발생 원인은 아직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산림당국은 담뱃불 등에 의한 실화를 유력한 원인으로 보고 불을 낸 사람을 찾는 데 주력하고 있지만 현재 답보 상태인데요.
예.
당국은 불이 시작될 당시 인근 도로를 지난 차량 4대를 추적해 차주와 운전자 등을 상대로 조사를 벌였고 차량 블랙박스를 확보해 분석했지만 이렇다 할 단서를 찾지 못한 겁니다.
예.
이에 따라 번개나 페트병 등에 의한 자연 발화 등 다른 가능성을 놓고도 다각도로 조사를 벌이고 있는데요.
예.
그러나 산불 발생 당일 전국적으로 번개가 치지 않았고 이 페트병이 돋보기 역할을 하기에는 3월이라는 특성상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예.
이 때문에 당국이 실화나 방화 가능성을 뒷받침할 결정적인 증거를 찾지 못하면 화재 원인 수사가 미궁에 빠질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게다가 그동안의 산불도 60% 이상은 원인 규명을 하지 못했다고요?
그렇습니다. 이 산림청에 따르면 2018년 발생한 산불 496건 중 가해자 231명을 붙잡아 검거율은 46.6%를 기록했는데요.
예.
하지만 이듬해인 2019년 36.6%로 떨어졌고 2020년에는 39.7%, 지난해는 37.8% 등 최근 3년간 가해자 검거율은 30%대에 그쳤습니다.
예.
설사 산불 원인 제공자를 검거한다 해도 제대로 된 처벌이 가능할지도 미지수인데요.
예.
이 산림보호법상 실수라도 산불을 내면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또 고의로 산불을 냈을 경우에는 최대 15년 이하의 중형까지도 받을 수 있는데요. 그러나 방화 등 고의가 아닌 과실범 또는 초범 또 고령인 경우에는 대부분 약한 처벌에 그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예. 또 산불 원인과 관련해서는 해마다 산불의 70%가량이 인재라는 지적도 나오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산불 발생 원인을 분석해보면 입산자 실화가 33.6%로 가장 많습니다.
예.
이어 소각 산불 28.8%, 건축물 화재가 산으로 옮겨 붙은 경우가 5.2%, 담뱃불 실화 5% 등인데요.
이 사람에 의한 인위적 요인이 무려 75.8%에 달하는 겁니다. 인위적 요인만 차단해도 산불의 70%를 막을 수 있다, 이런 결론이 나는 거죠.
예. 특히 동해안의 경우 대형 산불 위험이 높은 만큼 대책 마련이 요구되네요.
그렇습니다. 이 봄철 동해안은 온난화 현상과 낮은 강수량, 건조일수 증가로 화엽고나 다름없어 우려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예.
작은 불씨가 봄철 동해안 산림에 옮겨 붙으면 도화산에 불이 붙어 뇌관이 폭발하듯 걷잡을 수 없는 대형 산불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그런 분석인데요.
예.
우리나라 산림은 전국토의 65%를 차지합니다. 이 중 97%가 잠재적인 산불 피해를 볼 수 있는 임목지인데요.
예.
게다가 43%가량은 산불이 대형화할 수 있는 소나무 등의 침엽수림입니다. 침엽수림은 아시듯이 연소성이 높은 정유물질을 함유하고 있어서 활엽수림보다 산불에 매우 취약합니다.
예.
또 산불은 낮은 지역에서 높은 지역으로 확산하기 쉬운데요. 이 경사가 있는 산지에서는 평지보다 빠른 속도, 약 3배 정도 빠른 속도로 퍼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임목지가 산악형 지형에 있다 보니 산 아래에서 불이 나면 급한 경사를 타고 빠른 속도로 확산하는 겁니다. 결국 백두대간을 중심으로 서고 동조의 지형적 특성과 건조한 날씨, 양강 지풍으로 불리는 봄철의 강풍, 그리고 불쏘시개 역할을 하는 소나무 단수림은 봄철 동해안 대형 산불의 가장 큰 요인입니다.
예. 특히 산과 도심이 인접한 동해안 지역은 국가 안보 차원의 산불 재난 재발 방지 대책이 절실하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 구체적인 대안은 뭐가 있을까요?
네. 전문가들은 우선 마을 곳곳에 초기 진화 장비인 호스릴, 소화전을 확대 설치하고 산불 초기 대응을 위한 주요 거점별 산불 대응센터 확충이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
또 자연 산불 방화선 역할을 하는 임도 확충도 시급한데요. 야간 산불이나 인력 진화가 어려운 곳에는 드론 산불 진화를 투입하는 미래지향적인 산불 대응 대책도 도입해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예.
또 산불에 강한 내화수림 조성은 대형 산불 방지를 위한 필수 선택지가 된 만큼 적극적으로 검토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산림과 주택 사이의 안전거리 확보 후 이 산불에 강한 관목류를 식재하는 등 맞춤형 대책을 서둘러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뉴스 잇데이 문석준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